한국 한의학연구원의 비알코올성 지방간 개선을 위한 유산균 조성물 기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알코올을 섭취하지 않음에도 지방이 간세포 내에 비정상적으로 과도하게 침착되는 현상으로 중성지방의 양이 간중량의 5% 이상이면 지방간으로 진단합니다. 병리학적으로는 단순 지방간과 염증을 동반한 지방간염으로 분류되는데 장기간 방치 시 간염, 간섬유, 간경변 등의 심각한 간질환으로 이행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이 먹고 운동을 하지 않는 생활 패턴으로 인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유병률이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이런 지방간은 현재 치료제가 없는 질환입니다. 단순히 간의 기능만으로 접근해서 치료법을 찾는 데에는 한계가 있으며 장과 간은 간문맥 회로로 연결되어 장은 간의 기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장에 유익한 기능을 하는 유산균을 지방간에 적용하여 본소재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장과 관련된 데이터는 생략하였습니다. 본소재는 이런 유산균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지방간 질환의 예방, 개선 또는 치료용 조성물입니다. 세포 독성을 확인하기 위해 간암 세포주의 유산균을 처리한 후 세포 생존율을 확인하였으며 세포 독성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지방 축적 억제 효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간암 세포주에 올레이트 및 팔미테이트가 2대1의 농도비로 혼합된 유리 지방산을 처리하여 세포에 지방이 축적됨을 확인하였고 균주를 처리한 결과 지방 축적이 유의성 있게 감소하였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동물 모델에 균주를 투여한 후 체중 변화를 확인한 결과 유산균 처리군에서 체중 감소 효능이 나타났습니다. 간 기능 지표인 ALT 및 AST의 혈액 내 함량을 확인한 결과입니다. 정상군은 고지방 식이군에 비해 혈액 내 ALT 및 AST의 함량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했으며 유산균 투여군은 혈액 내 ALT 및 AST 함량이 감소하였습니다. 동물 실험에서 균주를 투여한 후 간무게 및 형태학적 변화를 확인한 결과입니다. 고지방 식이군은 정상군 대비 간무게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했으며 이에 비해 유산균 투여군은 간무게가 유의성 있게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양성 대조군으로는 밀크시슬을 사용했으며 양성 대조군과 비교하여 동등 이상의 효능이 나타남을 확인하였습니다. 간조직 내 lipid droplet 관련 CIDEC의 상대적 mRNA 발현량을 확인한 결과입니다. 간조직 내 lipid droplet 관련 CIDEC의 상대적 mRNA 발현량을 확인한 결과입니다. 유산균 처리군은 고지방 식이군에서 증가된 CIDEC 유전자 발현량을 유의성 있게 억제함을 확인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소재는 유산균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지방간 질환의 예방, 개선 또는 치료용 조성물에 관한 것으로 유산균은 세포 독성이 없을 뿐만 아니라 간암세포주에서 중성지방의 축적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고지방 식이를 통해 지방간이 유도된 동물 모델에서 ALT, AST 및 간 무게를 감소시키며 간에서 지방대사 관련 유전자의 발현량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본 소재는 장의 기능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을 지방간에 적용한 이중 기능성이 있는 소재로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사료 첨가제 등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소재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및 장질환 개선의 효능을 가지고 있어 이를 국내와 PCT 출원을 하였으며 간 및 장질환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성 식품 개발에 유용한 소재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